어, 올라온다. 켜졌다.
지금 들어오기
우리도 보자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댓글 읽어줄까? 댓글 보여?
어, 뭐야. 말 한번 해주세요, <laughs> 펭수. 펭, 펭 한번 해요, 펭수.
지금 구천오백 명 보고 있어요.
그럼 쟁하 한번 할까? <laughs> 왜 말을 잃었어? 펭수 목소리 들려줘요.
팽하!
펭수 얼었나요?
안녕.
펭수 참치 줄까요? 펭수야 마스크 해. 마스크 잘 하고 다니죠, 펭수?
저 마스크 잘해요. 여기는 철통 보안이 돼 있는 곳이라 괜찮습니다.
아고 이쁜 우라가 저한테 하신 말인가요? 아니면 펭수한테 하신 말인가요?
뭐라는 거야? <laughs> 오늘 여러분, 저희는 지금 임시 대빵을 뽑고 있습니다.
후보가 누구죠?
후보는 송준섭, 박재영, 임문식.
누구 뽑을 거예요?
그거는 비밀입니다.
야! 펭수! 펭수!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.
싫어.
박재영 갈수록 잘생겨지네요.
아! <laughs> 아!
저희 엄마신가봐요.
아우, 배 아파.
펭수 존재가 감사하다.
어머, 저도 팬클럽의 존재에 감사합니다.
오, 지금 이 점 이, 이 점 이만 명이 들어와 있어요.
어머, 엄청 많이 들어오셨네요.
이거 찢지 말라잖아요, 팬들이.
이거 자꾸 자기 뽑으라고 하는 거예요. 이거 자꾸 자기 뽑으라고 지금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. 이거는 안 돼요. 반칙입니다.
선거 때 이러면 안 되죠?
안 되는 거 알면서 왜 그러실까? 박재영 씨, 송준섭, 임문식 일로와.
왜 저희 빼놓고 라이브 방송하고 있으세요?
뭘 빼놓고 옆에 지금 하는 거 보고 있었으면서.
안녕하세요. 저희 저도 후보입니다. 송준섭입니다.
안녕하세요, 임문식입니다.
오늘 이렇게 지금 투표한다고 다들 이렇게 멋있게 입었어요.
누가 될까요?
각자 자기의 그 선거, 선거의 그 필살기가 뭔지 한 명씩 말하세요.
임문식부터 말하세요.
아, 네. 저는 일단 직원들의 휴게 시간을 확실히 마련하고 어, 놀이 시간을 확실히 마련할 생각입니다.
본인도 못 쉬고 있지 않나요? <laughs> 다크서클 여기까지 내려왔던데.
어, 그러니까 마련해야 되겠죠. 네. 공약의 신빙성이 있죠.
자, 그러면은 송준섭.
저는 직원들에게 적극적인 협찬을 따와서 인센티브 지급하겠습니다.
지가 사장인 줄 아나 봐요. <laughs>
자, 그럼 박재영.
저는 국밥만 먹는 펭수에게 샐러드를 먹이겠습니다.
뭐야?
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.
왜?
별로 안 좋아하잖아.
샐러드, 샐러드